일월 이십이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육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 모든 육체를 가진 땅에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아멘. 오늘도 언약의 하나님이 홍수 이후에 다시는 물로 쓸어버리지 아니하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주 안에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떠나게 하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삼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질병에 있는 이들에게 육신의 건강함을, 또한 이제 마음의 걱정 의심이 있는 이들에게는 마음의 평안함을, 영적으로 가난 이들에게는 영적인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한날 되게 도와주시고, 고유의 명절 설을 맞이해서 온 성도들 마음속에 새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언약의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주 안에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주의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